낙동강 국토종주, 대한민국 국토를 종주하는, 그것도 브롬톤으로 종주를 하는 이 대장정 프로젝트를 기획을 했고, 충주까지 정서진에서 완성을 했습니다. 남은 과제를 위해서 브롬톤을 가지고 출장을 나왔습니다. 브롬출, 브롬톤 출장, 제가 만든 합성어인데요. 광명에서 KTX를 타고 부산으로 달려가고 있습니다. 즉흥적으로 생각이 좀 들었어요. 원래는 충주를 가려고 했는데 KTX가 바로 광명역 옆에 있어서 을숙도 근처 호텔에서 조식 든든하게 먹고요. 아침을 잘 먹어야 또 라이딩이 내내 경쾌하게 또 좋은 느낌으로 달릴 수가 있더라고요. 봉크 오면 안 되잖아요. 여기가 그 을숙도 그 낙동강 그 하구뚝인데요. 여기는 이제 앞쪽이 낙동강의 모습이고, 하구뚝을 건너면은 이제 남해 바다죠. 그래서 여기에 생태 공원이 참 잘 되어 있어서 걷는 사람들도 많이 있고, 그다음에 또 자연적으로 만들어진 이런 생태 환경은 사람이 걷다가 보면 또 달리다 보면은 많은 이런 어떤 살아가는 그 새들이 또 이렇게 보이지 않는 이런 생태 공간에서 어떤 왕국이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안정감을 주고 또 생동감을 얻게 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아침은 좀 흐린데 달리기에는 딱 좋은 이런 조건입니다. 오후에 한 3시에서 2시간 정도 비 소식이 있는데 일단 달리기로 했습니다. 목적지는 브롬톤 타고 이렇게 충주까지 가야 되는데 중간에 대구에 한 7곡 정도에까지 해서 한 150, 70km 정도 1차 목표를 해서 달려보려고 합니다. 을숙도의 인증센터 출발지고요. 여기서 또 인증샷 기념하고 달리기를 이어서 갑니다. 출발해야 되겠죠? 아침의 느낌이 참 좋습니다. 든든하게 4대강 국토종주 낙동강 출발점에서 출발을 했습니다. 가자! 가자! 길은 열려 있고 브롬톤은 달려간다. 가자! 이렇게 해서 이제 출발을 했는데, 출발하고 이렇게 바로 이어지는 게 이제 뚝방길이더라고요. 여기서 뚝방길로 이렇게 올라가면 왼쪽에는 이제 김해 공항이 보이는 쪽이고요.
그리고 반대쪽은 낙동강이 보이는데 여기가 벚꽃이 이렇게 양쪽 가로수로 이렇게 쫙 펼쳐져 있어서 벚꽃 시즌에 오면은 너무 좋은 풍경을 볼 수가 있고요. 그 부산의 특징은 가운데 산책로가 있고 양옆으로 자전거가 달릴 수 있도록 자전거 도로를 해놨더라고요. 쭉 해서 이제 구포까지 이런 길이 계속 이어지고요. 이제 구포에서는 이제 구포대교를 건너서 양산 쪽으로 이어서 쭉 올라가는 굽이치는 낙동강의 물결을 따라서 물 따라서 양산으로 가게 되는데 풍경이 참 좋더라고요. 사람마다 다 자기에게 안정감을 주는 이런 어떤 자연 환경이 있는데 저는 이렇게 뻥 뚫린 앞에 하늘이 보이고 뻥 뚫린 이런 길을 가게 되면은 참 좋더라고요. 오늘도 이런 모습을 보니까 흐릿하지만 좀 운치가 있고 달리는데 일단 자외선이 없고 이렇게 하늘이 맑고 이렇게 화창하면 또 그런 재미가 있는데 오늘은 선선한 기운이 들어서 좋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접어들어서 왼쪽으로 접어들어서 쭉 올라가면 다리를 건너게 됩니다. 다리 건너고 이제 다리가 꽤 길더라고요. 올라가는 길도 이렇게 데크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상당히 끌지 않고 자전거를 타면서 다리를 건널 수 있게 다리 사이에 자전거 통행할 수 있는 넓은 폭에 건널 수 있는 공간으로 해서 산책과 자전거 같이 이렇게 달릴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넓잖아요. 그리고 다리도 상당히 길고요. 그래서 뭐 제가 볼 때는 요런 또 달리는 분들이 꽤 계세요. 많지는 않지만은 주중에 또 어딘가 목적지를 향해서 가시는 분들하고 인사 나누고 또 인사를 나누다 보니까 <laughs> 이 부산의 분들은 뭐 한 3명 중에 1명 정도는 뭐 그냥 인사 받아주는데 대응이 없으신 분도 있네요. 그래서 그 구포대교를 잘 건너서 잘 왔습니다. 다른 느낌이죠. 풍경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양산으로 가는 요런 길은 만추, 늦가을의 정취를 갈색으로 가로수들도 좀 다르고요. 이렇게 단풍이 늦가을이 져서 아름다운 갈대색의 이런 안정감을 줘서 달리는 내내 참 좋은 이런 느낌으로 피로함이 싹 없어지는 것 같아요.
이렇게 잠시 또 화장실이 옆에 있어서 생리적인 현상을 해결을 하고 쉬었다가 1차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양산 인증센터인데 양산에서 이제 밀양으로 올라가서 창녕, 합천, 그리고 이제 칠곡으로 이렇게 가는 이 낙동강의 그 코스를 따라서 국토종주 대장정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몸이 좀 풀렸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road MTB 타시는 분들 쑥쑥 따라잡으면서 쭉쭉 치고 나가고 있고요. 가다 보니까 이제 좀 목도 마르고 해서 보니까 여기가 포구는 아닌데 이렇게 풍경이 참 좋더라고요. 낙동강과 산과 물이 이렇게 정말 또 그 정박해 있는 이런 고깃배들의 풍경이 어우러져서 너무 좋아서 브롬톤이 좋은 게 또 자전거를 타다 보면 이런 맛이 있잖아요. 사람이 갈 수 있는 곳을 자전거 두 발로 이렇게 끝까지 쭉 한번 가서 물소리도 들어보고 새소리도 들어보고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볼 수 있다는 것이 참 좋은 것 같더라고요. 다리가 낙동강을 지나가고 또 브롬톤과 저는 길을 따라서 국토종주 길을 달립니다. 이렇게 이제 오다 보니까 거의 이제 밀양 쪽에 도착을 했습니다. 그 2차 목적지를 향해서 양산에서 밀양 쪽으로 창녕 방향으로 해서 쭉 이렇게 그 우포늪도 창녕에 제가 한번 가보고 싶은 곳인데 정말 풍경이 또 완전히 새롭게 바뀌어서 너무 좋습니다. 달리다 보면 제가 이런 거 좋아하거든요. 난간 없는 다리, 난간 없는 다리를 건너서 이렇게 쭉 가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그 체인 돌아가는 소리도 좋고, 그다음에 바로 이렇게 강물이 보이잖아요. 그리고 정겨운 저런 건너가는 느낌이 참 좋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한번 이런 다리를 만나면 여유롭게 이것저것 주변에 물고기들이 이렇게 출렁출렁 이렇게 뛰어오르는 모습도 보면서 물소리도 들으면서 건너가면 힐링이 되더라고요. 빠르게 지나가는 것도 좋지만은 잠시 숨을 고르고 주변을 또 이렇게 쳐다보게 되면은 이런 즐거움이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이 들어오더라고요. 이렇게 그 검색을 해보니까 강을 따라서 왔다 갔다 굽이굽이 또 가다 보면 길이 끊어지니까 다리를 건너고 또 건너서 또 강줄기를 따라서 올라가고 뭐 이런 반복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밀양 쪽에 이제 거의 다 도착을 했습니다. 도착을 이제 해서 이제 점심을 먹어야 되는데 주변에 뭐 편의점도 없고 뭐 식당도 안 보이고 보급을 좀 잘 준비해야 됩니다. 지나가다가 정자가 있는데 정자가 왜 있는지를 알게 됐습니다. 풍경이 너무 좋아요.
산을 쳐다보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첩첩산중입니다. 한 7개 정도의 산이 겹쳐 있고 그 앞쪽에 이제 낙동강이 흐르고 또 철길인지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어서 내다보는 풍경이 정말 일품이었습니다. 잠시 이렇게 싸온 보급 과일하고 이렇게 또 그 홍삼 마시고 달려갑니다. 다시 이제 구름다리를 건너서 이렇게 굽이굽이 지나가는 이런 낙동강의 길들이 참 정겹고 좋더라고요. 구름다리는 아니고 그냥 이렇게 정겨운 다리입니다. 다리가 이렇게 난간이 없고 또 중간중간에 이렇게 또 큰 강을 가로질러서 갈 때 이런 느낌도 참 좋더라고요. 여기는 이제 하천인데 하천과 하천 사이를 이렇게 건너는 이런 다리들을 지나가면은 다리죠, 그죠? 예, 다리 지나가면 참 느낌이 좋습니다. 그래서 밀양 쪽을 향해서 가고 있는데 이제 비가 이제 조금씩 내리기 시작합니다. 지금 제가 런던 자켓을 입고 있는데, 런던 자켓이 뭐 건 한 30만 원 하더라고요. 20 한 7만 원 정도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좀 비싸서 못 샀는데 이번에 사서 또 잘 왔습니다. 창녕 함안 이렇게 그 인증센터에서 잠시 또 보급을 하고 점심을 먹고 이렇게 주변에서 이제 숙박을 하려고 했는데 비가 또 그칠 것 같아서 또 주변에 숙소도 마땅치 않고 해서 달렸습니다. 여기서 달리다 보면은 영아지 고개, 그리고 이제 그 박진고개, 뭐 바람재 넘어가야 되는데 정말 오기가 좀 생겼어요. 런던 자켓은 정말 방수 기능은 좋더라고요. 방한 기능은 없는데 한 3시간을 달렸는데 물이 하나도 안 들어왔어요. 그래서 지금 그 영아지 고개 정상에 올라왔습니다. 비가 이기나 내 두 발 브롬톤이 이기나 한번 해보자, 이를 악물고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사진 보니까 너무 이렇게 그 사람이 힘든 만큼 또 내 발에 힘이 들어간 만큼 기쁨으로 되돌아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바람재 잘 통과해서 구름재 잘 통과해서 창녕 또 강령 보를 향해서 강정 창녕 보를 향해서 이렇게 이제 달려가고 있고요. 달려갈라 하고 있고요. 멋진 풍경을 눈에 담고 또 박진고개, 영아지고개를 잘 넘었습니다.
다운힐을 내려가는데 이 운무, 안개인지 운무인지 쫙 껴서 풍경이 아주 고요하면서 차는 거의 한 대도 없고요. 정말 천천히 내려갔습니다. 말 한마디 안 하고요. 앞 쳐다보면서 핸들 꽉 잡고요. 천천히 천천히 슬로우, 이렇게 정말 안전하게 넘어지더라도 내가 대응할 수 있게 이렇게 준비를 하고 진짜 천천히 내려갔습니다. 내려가는데 정말 좀 기이하죠. 이렇게 비가 계속 산에 오고 있는데 이 고갯길을 브롬톤의 안장에 몸을 의지한 채 런던 자켓 입고 사이사이에 이제 좀 가벼운 카페 회원님들께서 얇은 옷을 많이 끼워보라고 이렇게 팁을 주셔서 이것저것 얇은 옷들을 좀 끼워 입고 잘 내려왔습니다. 숙소를 찾아야 되는데 숙소가 아무리 찾아도 안 보이는 거예요. 이게 이제 한 15km, 20km 가야 이제 또 구미나 대구 쪽으로 가야 이렇게 숙소가 보이고, 전형적인 시골 풍경은 좋은데 숙소는 없고 비는 계속 오고 배는 고파오고 정말 자전거를 타다 보면은 그 인고의 시간을 잘 견뎌야 되는데 인내해야 되는 순간이 계속 이어져 왔습니다. 여기는 제가 올해 여름에 그 건설회사에 현장에 일을 심사를 하러 갔는데 여기 다리 건설 공사하고 있는데 회사의 건설회사 소장님께서 국토종주 한다고 하니까 지나갈 때 꼭 들리라고 했거든요. 얼마나 고맙던지요. 지금 비도 오고 배도 고프고 찾아가고 싶은데 일단 목적지가 있기 때문에 마음만 받고 지나가는데 여름에 이야기 나누었던 소소한 추억들이 생각이 납니다. 다리 공사가 거의 한 반 정도 진행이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지나가는데 앞에 이렇게 뻥 뚫린 또 앞쪽에 산하고 또 다리가 보이고 하니까 풍경이 참 좋았어요. 그래서 또 제가 그 일을 하러 가서 심사를 했던 장소와 또 겹치는 이런 어떻게 보면 우연일 수도 있는데 딱 그 길이더라고요. 달리다 보니까 적 모텔이 있더라고요. 주변에 이제 식당이 있어서 멀리서 보니까 불빛이 보여서 들어왔는데 전형적인 시골이고요. 할머니가 인심이 좋아서 맥주도 주고 감도 주더라고요. 방 상태는 그냥 전형적인 시골의 모텔입니다. 일단 잘 잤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주변에 이렇게 식당에서 밥을 먹고 이렇게 낙동강 국토종주길 2일차 이렇게 이어갑니다. 아침에 간단하게 이제 식사를 하고 나오는데 자전거의 페달을 멈추지 않을 수가 없더라고요. 일출을 보는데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브롬톤을 세우고 낙동강의 일출을 한 2, 3분 정도 이렇게 감상하면서 전날 있었던 라이딩 어떤 스토리들을 쭉 한번 생각하게 됐고, 또 오늘 어떻게 이어가야 되나 일정에 대한 로드맵을 머릿속에 그리면서 이렇게 출발을 했습니다. 출발을 하고 보니까 이렇게 또 계속 흐리고 전날 비가 많이 와서 바닥은 또 이렇게 좀 젖어 있고 이런 상태라서 라이딩을 좀 빨리 이어갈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한 3시간을 빗속을 뚫고 무릎아 터져라 허벅지라 터져라 이렇게 가다 보니까 또 왼발에 조금 통증이 살살 오기 시작했어요. 함안 인증센터에서 합천 창녕 이렇게 또 잘 합천 창녕 인증센터에서 도장 깨고요. 이렇게 넘어가는데 또 고개가 있더라고요. 다람재 고개가 있더라고요. 그 터널이 있는데 그냥 저는 고개를 넘어서 가는데 이게 바퀴가 헛돕니다. 바닥이 좀 젖어 있고 낙엽들이 있어서 안 되겠더라고요. 끌고 이렇게 산책하는 모드로 올라갔습니다. 풍경이 너무 정겹습니다. 이렇게 오솔길을 걷는 듯한 느낌이 들었고요. 정상에 올라가서 이렇게 쉬면서 이렇게 또 정상에서 내려다보는 낙동강의 풍경은 또 너무 좋습니다. 내려오니까 그 목탁 소리가 <laughs> 나서 무심사더라고요. 무심사에서 내려다보는 낙동강의 풍경도 일품입니다. 이렇게 방수포로 브롬톤 가방을 씌우고 이렇게 그 보시면은 무심사에서 내려가는 경사도가 30은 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구불구불한 이런 급경사, 또 비에 젖어 있는 이 도로를 도저히 자전거로 브롬톤으로 타고 내려갈 수가 없어서 정말 슬금슬금 착 달라붙어서 끌고 내려오니까 이런 또 멋진 도로가 또 이어집니다. 이렇게 해서 낙동강을 따라가는데 계속 구불구불 낮은 고갯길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하나 또 해결해서 넘으면 또 나타나고요. 브롬 카페라고 아시죠? 브롬톤 뒤쪽에 요 포켓에 콜드브루를 하나 꽂고 왔습니다.
뭐 이렇게 커피를 마실 수 있는 장소가 있고, 그 다음에 커피가 있고, 그리고 또 좋은 주변 환경이 있고, 이보다 더 좋은 카페가 어디 있겠습니까? 브롬톤 카페, 제가 만든 카페입니다. 이동하면서 언제든지 좋은 커피를 마실 수 있어서 딱 좋은 것 같습니다. 또 고개가 나왔어요. 여기 하여튼 마지막 고개를 잘 넘고요. 다람재 같죠? 다람재 고개를 잘 넘고, 다람재에서 또 정상에서 그 올라왔던 길을 쭉 낙동강에서 올라왔던 길을 여기 사원들이 있고 이렇게 빙 둘러서 이렇게 올라왔는데, 외국인 그 아마 가족인지 친구인지 라이딩 부산 방향으로 을숙도 방향으로 가고 있더라고요. 인사해 줬어요. 그래서 저도 아이 컨택 하면서 같이 인사 즐겁게 나눴고, 세 명이 내려갔는데 조그만한 <laughs> 브롬톤 바퀴 이렇게 그 끌바로 올라오는 모습을 보면서 애처로웠는지 이렇게 환하게 웃어줬습니다. 굉장히 좋았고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쭉 천천히 내려가면 되는 일정이고, 오늘은 이제 이렇게 집에 전화를 해보니까 눈이 온다고 합니다. 그 산길에 눈이 오면은 또 되게 또 안 좋잖아요. 눈과 비 소식이 있어서 충주까지 토요일 날 이어서 올라가는 거를 좀 로드 맵을 수정을 해서 구미의 그 종합 터미널에서 그 강남 서울 터미널로 가는 버스가 있더라고요. 4시 한 20분 정도에 있는데 좀 여유롭게 갈 수 있어서 그쪽까지 방향을 좀 수정을 했습니다. 그 목적지를 긴급 수정을 해서 아내의 말을 들어서 금요일 날 집에 들어가는 일정으로 이렇게 다시 궤도 수정을 해서 마지막 이렇게 그 낙동강 보면서 인고의 시간을 잘 견디고, 또 여섯 번째 인증센터 합천창녕에서 이렇게 구미 쪽 방향 칠곡보 쪽으로 이렇게 마지막 이어가는데, 이 도로가 너무 아름다워요. 이렇게 이런 도로는 청량감을 주는 것 같습니다. 달리면서 달리는 길이 또 너무 예뻐서 이렇게 액션캠에 찍힌 모습 보니까 좋네요. 이렇게 이제 구미는 여기서 한 20km 정도 달려가면 되는데, 여기가 칠곡보거든요. 오늘의 이제 마지막 인증센터입니다. 칠곡보에서 마지막 이렇게 기념하고 낙동강 국토종주길 아쉽지만 구미 잘 도착했습니다. 구미도 여유있게 도착할 줄 알았는데 정말 한 10분 전에 딱 도착을 해서 <laughs> 뭔가 좀 보급을 했어야 됐는데 바로 이렇게 고속버스를 타고 서울까지 잘 올라왔습니다. 을숙도에서 출발해서 양산, 그리고 양산에서 또 밀양을 거쳐서 합천까지 왔고요. 또 구름재, 그리고 또 양아지 고개, 그리고 다람재 넘어서 달성보까지 해서 칠곡보까지 잘 왔습니다. 첫날 한 140km 정도 팽속 한 20 유지하면서 달렸고요. 그리고 이제 그 둘째 날은 보통 제가 한 150km 정도 예상을 했는데 그렇게까지는 못하고 120km, 팽속이 좀 떨어졌어요. 17km. 그렇게 해서 한 300km 좀 안 되는 이틀 동안의 라이딩, 오늘의 그 포토제닉입니다. 이렇게 선정을 해봤습니다. 첫날 두 장, 또 이렇게 낙동강의 일출, 그리고 런던 자켓에 정말 그 빗속을 뚫고 라이딩했던 아름다운 추억으로 남습니다. 좋았습니다. 도전!